이런 룩 보셨습니까? 예, 황금 룩. 기가 찬다. 매직은 사실상 뽑을 수 있는 옵션이 딱 이거거든요. 방어력 최상급에 내구도 회복이 이십 초는 아닌데 자가소리가 붙어졌죠. 삼십삼 초마다 방어력은 칠백오십구 방어. 지중속 공속 때문에 하나 작업해 주신 것 같습니다. 참눈으로 결빙을 막아줬습니다. 장갑 이백 방상 내구도 회복. 뱀파이어 팽벨트 이백 방상. 이거는 이십 초마다. 엘리트 부츠 중에서 가장 방어력이 높은 미르미돈 그리브 이백 방상 내구도 회복 이십 초마다 붙어줘가지고 삼백이십사 방어. 이백 방상 내구도 회복 이십 초마다. 매직에서 올 수 있는 제일 좋은 디펜스가 가장 좋은 세카머, 지증속 jewel 두 개, 발록블레이드 삼백 증댐, 삼백 증댐의 내구도 회복, 라스크 이소켓을 성공을 한 거죠. 지증속 jewel 두 개를 작업을 해가지고 삼십 공속 삼백팔십 증댐, 그랜드 지존참 십맥댐 칠십육 알에 사십오 피. 똑같은 걸 모양을 통일해가지고 깔으셨, 깔으셨는데 스탠에서 요렇게 갖고 계신 분은 일개미님이 아마 유일하실 거예요. 이제 보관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이 아니야. 어, 끝이 아니야.